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민국 국민이자 유권자인 어, 명정엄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이제 제가 몇 마디 한 다음에 가서 제출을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유권자들이 분개한다. 사법부의 선거 개입 결사 반대한다. 정치적 개입에 빠진 대법원장 조희대와 구인 대법관들 오석준, 신숙희, 엄상필, 서경환, 권영준, 노경필, 박영재, 이수견, 마영주 이들을 국민의 명령을 듣지 않았으므로 본인의 책무를 다하지 않았으므로 고발하려 합니다. 판단은 국민이 한다. 국민을 무시하는 사법부는 대선에서 손을 떼라. 국민은 법을 이용하여 무시하려 한 대법원장 조희대와 고인을 고발한다. 제출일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사일, 제출처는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이고 고발인은
언론사에다가 요거 언론사 도난만 좀 해주세요.